집이나 현장에서 철선이나 전선을 자르거나 구부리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서 힘들었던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파워슬롯 기능 하나로 기존 펜치보다 50% 적은 힘으로 더욱 강력한 절단이 가능하고 특수 코팅으로 오래도록 사용이 가능한 여태껏 본 적 없는 새로운 방식의 강력한 펜치와 니퍼가 나와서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궁금하실 테니까 바로 가시죠. 오늘 소개할 제품은 미국 수공구 인기 1위 브랜드 어윈에서 나온 힘이 전혀 안 들면서 강력한 절단이 가능한 파워슬롯 펜치와 니퍼입니다. 먼저 이 파워슬롯 제품들, 미국 브랜드 어윈 제품의 전공자를 위한 전문가용 제품인데 가격이 두 가지 다 3만원대로 미국 브랜드 제품 치고는 너무 저렴해서, 게다가 성능까지 너무 뛰어나서 만약 집이나 현장에서 강력한 펜치와 니퍼 필요했다면 저는 이 제품 꼭 한번 써보시라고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 제품을 제가 왜 이렇게 강력히 추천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어마무시한 기능이 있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먼저 이 제품은 절단 작업 시 힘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보시면 이 제품 중간에 지렛대 원리를 이용한 파워 슬롯이라는 최첨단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니퍼나 펜치로 절단 작업 시 훨씬 적은 힘으로 강력한 절단력을 뿜어내서 작업 시 힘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펜치는 기존 펜치 대비 50%, 니퍼는 30%나 적은 힘으로 절단 작업이 가능해서 하루 종일 절단 작업을 해야 하는 전공자에게는 정말 꿀 같은 기능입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금속 부분 전체를 아주 얇고 단단하게 코팅을 해주는 ED 코팅이라는 특별한 코팅 기술이 적용이 돼서 제품 날 부분의 날카로운 정밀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제품 전체의 내구성은 높여서 작업 중 발생하는 충격, 마모, 부식으로부터 제품을 보호하고 공구의 수명 또한 늘려줍니다. 게다가 작업 시 이 날이 무뎌지거나 미끄러짐 현상도 거의 생기지 않고 제품 코팅도 작업 시 거의 벗겨지지 않아서 항상 제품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거친 현장에서 작업 시 이 항상 처음 구매했던 그 느낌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이 절단날 부분에만 따로 특수한 레이저빔으로 열을 가하는 열처리 공법을 이용해서 절단날이 오래도록 날카롭고 날 손상이 거의 없이 절단이 가능하면서 정밀하게 절단도 가능하고 날 마모와 손상 또한 적어서 오래도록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 이 손잡이도 특이한데요. 손잡이 내부는 내구성이 높은 단단한 재질에 외부는 부드러운 고무 소재로 코팅을 하고 바깥쪽은 미끄럼 방지를 위한 굴곡진 디자인을 적용한 3샷 기술이 들어가서 장시간 작업에도 힘이 들지 않고 습하거나 기름진 작업 현장에서도 미끄러지지 않으면서 더 적은 힘으로 강한 작업이 가능해서 오래 일하기 정말 좋습니다. 자, 어떤가요? 파워슬롯 펜치와 니퍼. 보기엔 그냥 단순한 펜치와 니퍼처럼 보이는데 숨겨진 기능이 너무나 많은 최고의 제품 아닌가요? 오늘은 미국 수공구 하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이 어윈 파워슬롯 강력 펜치와 강력 니퍼 두 가지 모델을 간단히 리뷰해 보았는데요. 집이나 현장에서 한번 사서 오래도록 사용 가능한 최고의 펜치와 니퍼 찾고 계셨다면 바로 지금입니다. 게다가 50만원짜리 공구를 아무 때나 나눠드리는 게릴라 이벤트도 곧 진행할 예정이니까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